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푸른 하늘 은하.
푸른 하늘 은하.
윙키야!
<laughs>
편지 왔어.
응? 무슨 편지?
어디 봐. 이거 봐. 하얀 수염의 숲에 사는 호랑이한테서 왔는데?
어? 윙키야, 어서 읽어봐, 봐.
윙키, 또나 해봐봐. 우리 아기를 찾아줘. 꼭 부탁해.
와, 우리 도움이 필요한가 봐.
어? 어.
좋아, 그럼 떠나볼까?
짜자자!
와!
파니호다! 우리를 어디든지 데려다주는
신비의 파니호!
신비의 파니호!
뿌뿌 파니호를 타고 우리 함께 찾아가요. 어디든지 좋아, 무엇이든 좋아. 파니호 타고 날아가요.
여기가 하얀 수염의 숲이야.
으냐냐냐냐.
어?
근데 호랑이는 안 보이는데?
내려가서 잘 찾아보자.
응. 냐냐냐냐냐냐냐냐.
어떡해?
너흰 누구냐?
아, 호랑이다!
괜찮아! 귀여운 아기 호랑이야. 어? 어?
호랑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어? 어디 아파?
어, 아파?
어? 어지러워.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아가야, 아가야,
어? 엄마 호랑이인가 봐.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아가야, 아가야, 아가야.
어?
엄마.
이야, 엄마 호랑이가 아기 호랑이를 만났어. 정말 다행이다.
고마워, 친구들.
어?
저기 근데요, 아기 호랑이가 어디 아픈가 봐요.
에?
응, 수염이 없어졌거든.
네? 수염이 없어지다뇨?
우리 호랑이들의 수염은 안테나와 같아. 수염을 통해 길을 찾고 방향을 알지. 수염은 또 우리가 사냥을 잘할 수 있게 도와줘. 수염 덕분에 움직이는 것의 위치를 정확하게 감지할 수 있거든. 수염은 음식을 먹을 때도 꼭 필요해. 우리 몸의 위치를 알게 하거든. 만약 수염이 없다면 음식을 입으로 가까이 가져가는 것도 힘들었을 거야.
엄마, 배고파요.
아휴, 그래. 조금만 참아. 엄마가 꼭 수염을 찾아줄게. 아기 호랑이는 수염이 사라진 후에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했어. 그러다 결국 길을 잃었던 거야.
아, 호랑이에게 수염이 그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네.